Q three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얘는 가솔린 사오공 TFSI 모델이라서 어, 가솔린에다가 이제 콰트로 사륜구동까지 적용이 된 모델입니다. 이십사 년식이고 특히 이 파란색 컬러가 굉장히 좀 시원해 보이고 좀 세련돼 보여서 조, 좋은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흰색, 검정색, 뭐 회색 많이 하시는데 그런 색깔보다는 이런 좀 시원하고 좀 세련된 이런 컬러 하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보시면 이렇게 S라인 패키지가 들어왔기 때문에 범퍼 디자인도 좀 스포티하고요. 휠도 이렇게 투톤 휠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문 열면 이렇게 아우디 웰컴 라이트 로고도 들어가 있고요. 이 사이드 scuff에도 이렇게 라이트가 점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소형 에스유브이라서 이렇게 또 실내도 되게 큐투보다는 조금 더 여유롭고요. 그리고 이런 실내 디자인도 굉장히 좀 스포티하면서 고급스러움이 좀 강조된 것 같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안 들어가 있고 큐투가 너무 작다고 생각하시면 이 Q three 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보시면 원래 이런 인터 계기판 디스플레이 디자인도 되게 좀 미래지향적이죠. 이런 것도 좀 큐 쓰리의 매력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인터페이스 디자인도 굉장히 또 미래지향적입니다. 열선 시트 뭐 들어가 있고, adaptive cruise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휴대폰 무선 충전이라던가 C타입 충전구 들어가 있고, 자동 주차 버튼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 주차도 이용하실 수가 있고, 온도 조절 다이얼도 이렇게 조작할 때 고급스러움도 느껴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인테리어에는 이렇게 콰트로 레터링이 또 점등이 또 되어 있고요. 이것도 좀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디자인적인 요소. Idle stop and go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요. 센터 콘솔 armrest 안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만 있습니다. 따로 충전 소켓 같은 건 안 들어가 있고요. 글러브 박스 공간도 굉장히 또 여유롭습니다. 이런 것도 좀 큐쓰리의 장점인 것 같고요. Ambient light도 굉장히 또 미래지향적이죠. 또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이렇게 업어가야 돼요. Q three 같은 경우에. 뒷좌석 공간도 이제 큐투보다는 넓고요. 뒷좌석도 보시면은 좀 ambient 따라서 이런 손잡이도 도어 핸들도 굉장히 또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뒷좌석에서도 시원한 개방감도 제공이 되고요. 뒷좌석 편의사항 같은 경우에는 뭐 송풍구랑 뭐 충전 소켓, C타입 충전구 등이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는 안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시트는 안 들어가 있고, 이렇게 센터 콘 armrest에 또 이렇게 컵 홀더가 또 적용이 되어 있고요. 루프 마감도 또 블랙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고급스러움이 한층 더 강조가 됐습니다.
복합연비 같은 경우에 구 점 오, 십 킬로미터가 나오고 실연비는 십 킬로미터 이상 뽑아낼 수가 있고요. 콰트로 모델이기 때문에 이렇게 우측 하단에 콰트로 레터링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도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수납 공간도 굉장히 또 여유롭고 하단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은 아니고 이렇게 뭐 리페어 키트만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S라인 패키지이기 때문에 이렇게 디퓨저 형태로 되어 있어서 되게 스포티함도 강조가 되고요. 재고 자체가 많이 없기 때문에 할인이 뭐 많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할인 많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또 착각이고, 재고가 많이 없다 보니까 할인을 많이 풀진 않습니다. 이제는 특히 전시차가 마음에 드신다면 전시차도 바로 출고 가능하니까 전시차 하시는 것도 괜찮고요. 일반적인 흰색, 검정색, 뭐 회색 이런 컬러보다 이 파란색 컬러가 굉장히 좀 세련되고 좀 시원해 보이기 때문에 굉장히 또 좋은 것 같아요. 이 차 마음에 드신다면 바로 출고 가능하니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블랙 시트 말고 베이지 시트도 있으니까요. 베이지 시트 하실 분들도 전화 주십시오. Q3 사십 TFSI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그냥 보면 좀 일반형 같지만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스포트백 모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루프에서 이렇게 C필러로 이어지는 라인이 굉장히 스무스하죠. 큐투보다는 차가 좀 크기 때문에 실내가 좀 더 많이 여유롭고요. 보시면 이렇게 welcome, welcome light 들어가 있고 ambient light도 굉장히 좀 미래지향적이고 사이드 scuff도 들어가 있는데 여기도 이제 라이트가 들어가 있고요. 프리미엄 모델이라서 프리미엄 등급이라서 이렇게 S라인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데 실내 디자인도 S라인 패키지가 들어가서 이렇게 S라인 레터링도 들어가 있고요. 로고, S라인 전용 로고도 들어가 있고 실내가 좀 더 많이 스포티합니다. 그렇게 시-, steering wheel도 D컷 steering wheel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많이 스포티하죠. 일반형과 다른 점이 있다. 일반형 같은 경우 이렇게 D컷 steering wheel이 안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스포트백 모델은 이렇게 D컷 steering wheel이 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립감도 좋고 그리고 스포티함이 매우 돋보이는 게 강조가 됐습니다. 실내 디자인도 좀 스포티하고 이런 인테리어 디자인도 많이 스포티해 보입니다. 그리고 콰트로 레터링도 라이팅이 들어가 있고요. 휴대폰 무선 충전이라든가 열선 시트 뭐 들어가 있고 자동 주차 버튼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adaptive cruise도 들어가 있고 idle stop and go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C타입 충전구도 두 개 들어가 있어요. 이 armrest 같은 경우 슬라이드식 형식이라서 이렇게 편한 대로 거리를 조절하면 됩니다. 안쪽에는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 공간도 여유롭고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까지는 안 들어가지만 뒷좌석에서도 이렇게 시원한 개방감을 제공해주는 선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편의사항 같은 경우 열선 시트는 안 들어가 있고 송풍구랑 이렇게 C타입 충전구가 두 개 들어가 있고 십이 볼트 충전 소켓이랑 루프 마감도 블랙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고급스러움도 많이 강조가 됐고요. 이렇게 보면 실내 디자인이 많이 좀 세련됐죠. 세련되면서 스포티한 디자인이 좀 강조가 됐습니다. 그리고 Q three 스포트백 모델의 뒷모습이 가장 또 인상적이죠. 또 날개 형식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Q five 스포트백만큼이나 좀 스포티한 게 Q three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연비 같은 경우에도 십 점 삼 킬로미터 나오고 복합 연비가 십 점 삼인데 이제 뭐 십이 킬로미터 정도 이상 뽑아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볼륨감 있는 디자인도 이 스포트백 모델의 또 매력 포인트죠. 이게 디퓨저 형태로 또 되어 있기 때문에 스포티함이 많이 강조가 됐습니다. 그리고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기 때문에 막 적재하시기도 괜찮고, 하단에는 뭐 수납 공간 아니고 그냥, 그리고 왼쪽에는 충전 소켓이 적용이 되고, 지금 이 전시차가 마음에 드신다면 전시차 바로 출고 가능하니까 전시차도 바로 출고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뭐 할인 원래 재고가 많지 않기 때문에 할인이 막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있는 건 좀 바로 하시는 게 좋고, Q three 일반형도 있고 스포트백 모델도 있고, 지금 보시는 모델은 스포트백입니다. 스포트백 모델이 조금 더 이제 이쁘죠. 이런 좀 C pillar 라인이라든가 일반형 모델보다 좀 루프가 좀 낮기 때문에 훨씬 스포티함과 aerodynamics함이 강조가 됐거든요.
안녕하세요. 나왔습니다. 아우디. 차 키가 차 안에 들어가 있다고, 차문 잠겼다고.
네, 이런 라인이 굉장히 이쁘죠. 이거 바로 출고 가능하니까요. Q three 스포트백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